보릿고개, 보리죽 등 한때 가난의 상징으로 여겨졌던 보리는 이제는 건강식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
먹으니까 훨씬 부드러운 거고.
이게 보리니까 건강에도 좋을 것 같고.
만들기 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색깔도 보면 조금 이게 하얀색이 아니고 감색형이에요.
보리는 원래 응집력이 없어가지고 면이 만들어지질 않아요. 예, 저희들이 그거를 한 일 년 넘게 이제 계속 기술력을 만들기 위해서 하다가 이제 완성이 돼서 지금은 저희들은 면이 식감이 굉장히 쫄깃하고.
수용성 식이섬유소인 베타글루칸은 이 내지 팔 퍼센트 정도로 점성이 높아 어, 혈관의 콜레스테롤 함량을 저하시키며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있어서 항산화 효과도 뛰어납니다.